저 아래쪽이 광주고요. 광주에서 이렇게 쭉 들어오면은요, 담양 가는 쪽으로 가다가 이렇게 쭉 들어오면 여기 이제 망월동이에요. 망월동 공동묘지 묘역은 더 위쪽으로 있고요. 이쪽이 이제 민주화의 성지 국립 5.18 민주묘지라고 묘역을 따로 그 당시 희생당한 분들 해서 이렇게 딱 모셨어요. 성역화가 됐죠, 이게. 매년 행사를 하는데 여기 이제 정부 인사들 중에 와서 옛날에 한나라당 뭐 그런 애들 할 때 노래도 안 부르고 우지도 않고 <laughs> 와, <laughs> 묘역을 아우 잘 해놨어. 아, 좋네요. 저쪽에 이제 추모관이 별도로 있고요. 그때 이제 자료들 좀 들어있고요. 여기 이제 그때 희생당하셨던 분들 저쪽으로 쭉 이렇게 묘지죠, 묘지니까 국립묘지처럼 현충원처럼, 현충원이 현충원이지. <laughs> 민주화를 위해서 애를 쓰시다가 이렇게 유명을 달리하셨으니까 자리가 좋은데요? <laughs> 산 이렇게 해가지고 앞쪽에 물은 없는 것 같아. 물은 앞쪽으로. 문재인 대통령이 여기서 이제 추모식 하면서 안아주고 막 그랬던 장면이 있는데, 이야, 거의 한 20년 만에 와보는 것 같은데, 이야, 이야. <laughs> 와, 엄청나네요. 양쪽으로 조형물을 해놨어. 이쪽에도 해놨고 이쪽에. 야, 멋지다 이거. 시민군들 딱 저기도 마찬가지. 와, 민주항쟁탑 이렇게 또 있잖아요. 여기 통과하는 거야. 통과해가지고 들어가면 딱 있어. 우와, 부조도 잘 해놓고. 와, 와, 여기에요. 윤상원 열사하고 박희순 열사, 노동자의 누나 같이 합장했죠? 영원결혼식하고. 잠깐 참배 좀 했고요. 우와, 저기 묘역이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쫙, 쫙 어마어마하게 잘 했어요. 잘 꾸며놨어요. 그리고 또 이쪽으로 보면은 와, 좋아요, 좋아, 좋아. 묘역을 잘 꾸민 게 중요한 게 아니고, 아, 이 전두환 개새끼는 진짜, 씨. 아, 여기 와서 그렇게 사람을 죽이고 지랄이야, 이씨. 그렇게 뻔뻔하게 지금까지도, 이씨. 아휴, 정말 진짜. 이게 이제 광주 때, 그때, 민주화 때, 그때 그렇게 희생당하신 분들이잖아요. 이게 <laughs> 이제 말이 돼요, 이게. 아, 이렇게 묘로 서 있는 분들만 이렇게 되는데, 이분들의 가족들은 어땠겠냐고요. 어? 이분들 친척분들은 어땠겠냐고. 아, 이분들을 아는 지인분들은 어땠겠냐고요. 아니, 이게, 아, 정말 현대사에 <laughs> 근데 이 관계로 해서 아직까지도 그 뻔뻔하게 징벌을 받지 않고, 야, 이거 진짜, 이거는 우리가 시작이 잘못돼서 그래요. 시작이. 이 대한민국이 처음 시작될 때, 이승만이가 처음부터 친일파를 작살내지 못해가지고, 일단 잘못한 놈들도 얍삽하게 살아도 아무 문제 없이 그 후손까지 떵떵거리 잘 살 수 있다, 이런 본보기를 보여줬으니까 뭐 어떤 편법을 동원하든지 어떤 나쁜 짓을 하든지 그냥 이기면 된다는 거지. 승리만 하면은 뭐 승리해가지고 역사가 승리한 자의 기록이니까 그렇게 기록돼 버리면은 뭐 이게 뭐 누가 잘못했는지 그게 중요한가? <laughs> 나는 떵떵거리고 잘 사는데? 아, 정말 진짜, 아휴, 정말 이게 이걸로써 끝나는 게 아니라 이게 다 연결이 되는 거예요. 연결이. 그러니까 그 동학농민운동 때 그 당시에 그 전라도에서 수많은 사람들이 정부에 의해서, 그러니까 국가에 의해서 죽임을, 그 당시 그 위정자죠. 죽임을 당하잖아요. 그러니까 결국 뭐 죽인 거는 일본 놈들이 죽였지만 그걸 요청한 건 누구예요? 민비 아니에요. 민비. 민비 고정하고 앉아가지고 임오군란뿐만 아니라 임오군란 때 청나라 부르고, 참 진짜 뻔뻔하게 이루 말할 수가 없는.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외세를 등에 업고, 그 다음에 갑신정변 때도 마찬가지고 청나라 불려가죠. 또 동학농민운동이 일어나니까 또 청나라 불려가죠. 그러니까 일본 놈도 같이 들어와가지고 전라도 지역하고 쑥대밭을 만들고. 그러니까 그 당시 여기서 얼마나 많은 사람이 죽은 거예요, 이게. 그 억울함이, 이 억울한 죽음이 얼마나 많겠어요, 이게. 아, 정말 할 말이 없다, 할 말이. 이게 아직까지도 계속 이어지는 거예요, 계속해서. 그러니까 80년대 그때 민주운동 당시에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죽었는데, 아, 뭐 보상법 그게 중요한가? 어? 그게 중요해요? 그래서 돈 몇 푼 더 받는 게 뭐 그게 중요한가? 중요한 거는 책임자 처벌이 안 된다는 거지. 책임자 뭐 전재국이 <laughs> 전두환이 아들 <laughs> 멀쩡하니 뭐 똥똥하고 잘 살잖아. <laughs> 아, 정말 정말 정말이에요. 정말 정말. 이거에 우리 대한민국이 영속성을 가지려면은 새로운 인물이 나타나가지고 친일파를 아작내야 돼. 친일파를. 일단 그거부터 시작을 해야 돼요. 아작내라는 게 뭐 다 죽었는데, 친일파 다 죽었는데 뭘 친일파 정리를 해요. 정리가 안 된다고. 그러니까 친일파가 이런 일을 했다, 무슨 짓을 했다 라는 걸 단죄를 해야 돼. 역사가 단죄를 해야 돼요. 역사가 단죄를 하게 되면은 그게 또 역사 후대 기록에 남으니까, 그러면 역사에 자기 이름 남았는데 나 친일파야 이렇게 딱 기록이 돼 있으면은 쪽팔리잖아. <laughs> 뭐 떵떵거리고 잘 사는 거 좋다고 하더라도, 뭐 잘 먹고 잘 사는 거 그렇다 치더라도 역사에서 아, 그런 식으로 나쁜 짓을 해서 잘 먹고 잘 살았다 라고 역사가 기록된다면은 후대에 어떻게 이게 인식이 되겠어요? 그런 작업이 필요하다는 거지. 근데 지금까지 그 이승만 정권 이후로 계속해서 걔들이 기득권을 차지하고 그렇게 하다 보니까 그 하나도 정리가 안 되는 거야. 그러니까 이게 그대로 이어지면서 이런 참사가 발생했을 때 참사를 일으킨 장본인들은 쏙 들어가 버리고, 이건 뭐 그 세월호 문제까지 다 연결이 되는 거예요. 뭐 그때 처벌받은 사람이 누가 있어요? 그때 저 정권 생각해 보세요. 똑같다고 이게. 아, 그래도 의식 있는 분들이 이런 식으로 또 정리를 해서 잊지 않게 기억할 수 있도록 이런 자리를 만들어 놓고, 이런 것들은 계속 기록되고 역사에 남아야 돼. 그리고 이게 어느 순간 뭐 화장실 갔다 와서 밑 안 닦으면 좀 찝찝하잖아. <laughs> 정리를 해서 역사가 바로 서는 날이 오기를 기대해보죠.
아, 5.18 묘역. 이곳은 5.18 묘역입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반드시 좋아요, 구독.